운전하는
Characterization은 너무 풍, 충, characterization 너무 특출하게 좋아요.
그 그래서 여름에 이 천안에 천안 다니는 거 내가 아는 운전사를 한강에 가서 거기서 직구하면 끝이야.
어, 그리고
그렇게 주행하면서 가는 사람도 있어요.
이 책에서는 다분히 어, Pride and Prejudice하고 내가 비교할 수밖에 없는 게, 내가 이제 그 책을 먼저 읽었으니까 이게 chronologically하게는 Sense and Sensibility를 먼저 읽었어야 되는데 Pride and Prejudice를 먼저 읽어서 그 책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Sense and Sensibility는 약간 commercial한 게 보여요.
어, 그냥 그렇게 쫓겨나잖아. 우리 집이랑 어디 가고
Pride and Prejudice는 일반 독자에게 친절하거나 계속 읽어야 되겠다는 어떤 push가 없어요.
운전하는 사람, 운전하는 사람 힘들고.
그런데 이 책에서는 그러니까 각 챕터가 끝날 때마다 약간은 드라마틱하고 그 다음에 뭐가 궁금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들을 집어넣었어요.
그리고 깜빡 좀 사람이 돌아보고
그러니까 각 챕터가 끝날 때마다 약간씩 드라마틱해요.
장거리 다니는 사람들 운전하는 거.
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그 작가들이 책을 쓸 때 사람들이 좀 읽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잖아요.
그, 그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 고속도로에서 운전 빨리 못 달려가지고 안 변해서 못 한다고 이야기 이미 하잖아요.
그런 것들이 이 책에는 보여요. 좀 많이 읽어주세요. 왜냐하면 팔아야 되니까. 이게 자비로 출판한 책이어가지고 칠백오십 카피를 딱 만들었는데 이걸 다 팔아야지 그나마 본전을 얻는 거예요.
고속도로에서 그 안 나오고
제인 오스틴의 경우에 있어서는 자비 출판을 했기 때문에.
아니, 그 이모가 그냥 짤, 이렇게 짧은 거리 타는 거리가 고속도로 운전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안 한다고 내가 한번 타보면 운전하다가 왜냐면 속도를 막 줄여야 되는데 나이가 드니까 속도를 못 맞추니까 기어비는 기어비만 그런 거 이제 서면서 이렇게 하잖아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보였다는 것과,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poetic justice가 있다는 거 하고, 그러니까 선한 것은 항상 보상을 받고 악한 것은 항상 저기 뭐냐 이렇게 벌을 받는다는 이런 그 시적인 정의가 있잖아요.
그러면
그런 것들이 좀 있고, 어,
장거리가 아니라 처음에 그런 안 탄 거리인데 시내도 가야 돼. 그 정도 안
그런 게 있어요.
장거리 여기
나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을 발견한 게, 여기에서 꼭 sisters가 나와요.
하지 말고
실제로 어, 제인 오스틴은 샬롯이라고 자기 언니가 있었어요.
나도 어디 갈 때 저 차 안 끌고 다니거든.
그래가지고 sister 관계가 항상 나와요. 이 사람 소설에. 둘째 딸과 첫째 딸의 얘기가 항상 나와요. 마가렛은 여기에서 셋째 딸인데 나이도 한참 차이가 나고 거의 무슨 뭐 이런 게 없어요.
손님 가는데 모든
Interaction이 별로 없어요. 그, 그런데 이 그 자기 언니와의 관계 뭐 이런 것들이 그 작품에도 좀 반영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.
그게 낫죠. 현지 가서 집값이 비싼 거야, 비싼 거야. 이게.
그리고 항상 둘이 주인공이에요.
고민하지 말고 셋이 가더라도 굳이 케이티엑스 타고 어디가
둘이 거의 비슷하게 주인공이에요. Sense and Sensibility에서도 엘리노하고 메리앤이 거의 두 가지의 각각의 로맨스 라인을 통해 가지고 얘기 전체의 얼개가 그 만들어지고, Pride and Prejudice에서도 사실 제인 오스틴의 그 중심 인물은 엘리자베스 베넷 같지만 어, 거기에서 제인 베넷이 의외로 크게 많이 그 비중을 차지하거든요.
가자고 그랬어. 바이브 역할을 하지 말고 표 끊어줘. 바이브 역할 어디서 다니고 뭐 이런 거 하라고 그래서 그 사람
그래가지고 두 사람의 연애사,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이 중심이 돼요.
누가? 아니 근데 거기 대중교통 타고 가자고 그랬다며.
어, 작품의 시작이 약간 흥미로웠었어요. 작품의 시작은 어디서 되냐면 헨리가
아, 아니 왜 실망하면 케이티엑스 그럼 어디서
그 죽고 나서 그 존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어떻게 이 아버지의 유언을 갖다가 받아, 받들어야 하느냐라는 것을 갖다가 금전적인 부분으로 굉장히 자세하게 <laughs> 얘기를 해요.
해가지고
만, 그 자기 부인과 패니하고 같이 막 얘기를 해요. 어, 어떻게 해야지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지 되지? 그러면은 옆에 패니가 어, 그렇게 많이 줄 필요 없잖아요. 뭐 이러면서 아유, 한 오백 파운드만 줘도 남아가지고 우리한테 돌려줄 거예요.
언제 어떻게
막 이런, 이런 말을 해요.
요번에
물론 말도 안 되는 얘기, 얘기이긴 하지만.
줄지어서 다들
그리고 남편이 묘하게 거기에 설득이 돼요.
그래가지고 처음부터 이 사람 밥 먹, 밥 사니까 밥 먹으러 가자고 나오라고 그랬어.
음.
그래서 나와서 이 사람이 태웠어. 거기 나와갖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.
이를테면 뭐 캐릭터라든지 아니면 일상적인 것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그, 그 장면과 오버랩이 되면서 monetary 이슈가 되게 중요하게 여겨져요.
이 사람이 나오라고 이 사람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장학사 이모 중간에
이를테면은 유산이라든지 아니면은 예, 그 이 사람들이 gentry잖아요.
외삼촌
Landlord gentry. 그러니까 그 지대를 받고 살아가는 가-, 그
장학사의 외삼촌이 팔십 대 외삼촌이 운전을 하고 자기 부인을 태우고 여기 장학사의 이모
aristocrat란 말이죠. 그, 그 귀족들인데 자기의 소유로 된 땅이 없으면
자기 엄마를 태우러 가서 나중에 여기서 사고 나나 한 사람만.
유명무실해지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세 딸들이 모두 다 자기의, 자기 소유로 된 땅이 없어요.
왜?
역시 부인, 그러니까 미시스 대시우드도 마찬가지고.
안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한마디로 약간 큰일이 난 거예요.
엄마가 하나님 뭐 껴주기 한 거 아니야.
이 여자들이 결혼을 하지 않으면 그 평생을 살아갈 수가 없게 돼 있어요.
나중에
그러니까 남편을 찾는 것이 가장 큰일이 되는데, 그렇지 않으면 인생 쫑나는 거거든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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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딸 세 명은. 그리고 미시, 미시스 대시우드도 가장 큰 문제예요. 아직까지 나이가 사십밖에 안 됐는데 남편은 여의고 쥐꼬리만한 그 저기 뭐냐 그 연금을 받으면서, 연금도 아니죠. 어, 그 재산, 재산 쥐꼬리만큼 있으면서 어떻게 살아가느냐는 거예요.
가이드 역할하고 어디 가도 다 하게 하는 것만 하면 그렇게 갔다 오는 게
이제 부양할 남편도 없고, 그리고 저기 뭐냐 그 자기가 낳은 자식이 아닌 그 의붓 자식한테 오백 파운드로 퉁치자는 얘기나 듣고 뭐 이런.
가서 확실히 파. 반드시 거기 가서 무슨 뭐 서비스 해볼 테니까 기다리지 말고 그게 훨씬 싼 거지. 거기 가서 칠십 원 밥 먹고 칠십 원. 그걸 확실히 만나면 몇 번 뽑는다 그러면 그거에 아들하고 한 시간 그게 훨씬 싼 거지.
자, 그 얘기를 갖다가 그 너무 뻘시지 말고 이제 작품만 놓고 보면 이러한 얘기의 얼개를 갖다가 제인 오스틴이 어떻게 풀었는가를 보면 이 사람이 음, 어떤 관점으로 이 세상을 보느냐를 갖다가 이제 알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몇 번이나 점심 만나라고. 끌고 가는 거를 끌고 간다고 하지 말고 운전하는 사람도 그 그 고속도로에 절대 운전하면 안 돼.
일단 엘리노의 캐릭터를 보면 굉장히 sensible해요. Honor, 이 그 명예를 굉장히 중시, 중요시하고 properness, 항상 올바러야 되고 이런 게 있어요.
아니 어제 그런 말씀 하는 거야. 그렇게 불안해서 기차와
그러니까 value가 되게 중요한 사람인 거예요. 가치라는 것. worldly한 세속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 많은 그 윤리적인 그 레벨에서의 가치를 갖다가 되게 소중히 하는 사람인 거예요.
억지로 비싸게 엄마가 거기 휴가 스케줄이 있는데 거기 엄마가 안 계셔.
하지만 그, 그거, 그것이 priority, 어떤 우선 조건이 되고 난 이후에 그것, 그 이후에 감당해야 할 본인의 삶은 너무나도 힘, 힘이 들어요.
먹는데 남는 거
일례를 들면 루시 스틸이라고 자기의 love interest인 에드워드 페리스하고 같이 그 비밀 약혼을 한 여인이 자기에게 와가지고 모든 그런 얘기를 갖다가 다 털어놓아요.
거기 가서 하면 절대
뭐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그 마음은 아니지만 엘리노는 마음속으로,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접었죠. 에드워드에 대한 생각을. 어, 그러면서 얘기의 상당 부분이 그 거기에 할애가 돼요.
개신교 신하는 거하고 그냥
그 독자는 어떤 게 어떻게 되냐면 마음의 그 속까지를 갖다가 그 캐릭터가 직접 얘기하기 전까지는 알 수 없게 만들어요. 그러니까 뭐 그 얘기가 되어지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저기 뭐냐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모두 주어지지만 그 사람의 속마음은 그 사람이 한번 독백 누구하고 이제 속을 터놓는 얘기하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예요. 나중에 어 여동생 메리언과 얘기를 할 때 그 자기가 어떤 고통을 겪었는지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가서야 그 엘리노의 속마음을 알 수가 있는데 어, 그 전까지는 좀 이렇게 어, 저 사람이 그렇구나라는 걸 갖다가 그 대충 알 수 있었지만 그 얘기를 듣기 전까지는 사실 그럴 어떤 상황인지가 조금 사실은 이해가 조금 덜 왔어요. 나 같은 경우에. 아마도 짐작컨대 여성의 입장에서 여성 독자가 봤을 때는 그걸 갖다가 좀 더 readily하게 직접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었을 텐데 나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 소설은 Sense and Sensibility 같은 소설은 여성 독자를 갖다가 어, 굳이 그러니까 뭐 그렇지 않았을 수도 있겠지만 굳이 그러니까 작가가 어떤 독자를 상정하고 썼는지를 생각해 보면 어, 공감할 수 있는 쪽은 남성 쪽이 아니라 여성 쪽인 것 같아요. 여성의 작가의 어떤 힘이겠죠. 예. 그리고 어, 이 제인 오스틴의 그 스타일에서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는 되게 되게 humility가 배어있는 그 저기 뭐냐 그 스타일을 써요. 이를테면 내가 독자나 아니면 여기에 나와 있는 캐릭터보다 훨씬 더 똑똑한 사람이다라는 상정을 안 해요. 그러니까 되게 modest한, 되게 그러니까 되게 겸손한 작가인 것 같아요.
엄마가 잘하는 게 아니니까.
그러니까 책을 읽다가 보면 음, 겸손하게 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독자가 조금 젠체하는 사람이면 대충대충 그 작가보다 한 발 더 나가거나 캐릭터에 대해서 어 약간 그, 그 사람의 속물근성에 대한 어떤 것을 갖다 관조를 하게 만들어, 만드는 게 있어요. 하지만, 하지만
오는 사람이 얼음 찜질하면서 잠을 자요.
왜 사람이 sincere and modest,
그냥 우리 집에 내려와서
되게 진솔하면서도 겸손된 사람의 얘기를 갖다가 끝까지 들어보면 이 사람이 진솔하고 그 겸손함 그 이상의 무엇이 있구나라는 걸 갖다가 발견하는 때가 오는 거예요.
밤에 내려와서
제인 오스틴의 경우가 그랬어요.
음식 사 먹고 햄 먹고 여기다 뭐
그래서 아,
한두 명이 못 내려가서
지금 보여지는 것만 가지고 내가 판단을 할 수는 없구나.
내려가기 하지만
의외로 심오한 데가 있, 있구나. 이런 그것이 이제 그 female tenacity 이런 식의 그 여, 여성의 심저층의 올곧음 뭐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지는 게 있어요.
그 순환 이모가 그런 걸 잘하려고 그런 거 그 마음은 아는데
어, 내가 요즘 책을 읽고 있는 것 중에 이슈 중에 하나는 내가 가만히 앉아가지고 진짜 그 한, 책 한 권을 가지고 일주일을 읽고 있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그 되게 약간, 약간 이렇게 빨리빨리 읽어버리려는 그런 것이 있는데 이 사람의 글은 언제 좀 다시 방문을 하게 된다면 천천히 한번 읽고 싶, 읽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
그걸 순환 이모가
그럴 정도로 가치가 있는 책인 것 같아요.
나 먼저
여기까지.
부모님인데.